우리 로건씨. 로건아, 바나나 먹을래요? 로건아, 바나나 먹을래? 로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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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바나나 먹을래? 로건아, 우리 바나나 먹을까? 로건아, 우리 바나나 먹을까? 어때, 어때, 어때? 로건아, 우리 바나나 먹을까? 어이, 왜 이래? 표정이 왜 이러지? 로건아, 우리 바나나 먹을까?
응.
에이. 로건아, 우리 바나나 먹을까?
응.
네, 해야지. 로건아, 우리 바나나 먹을까? 뭐라고? 로건아, 로건아, 우리 바나나 먹을까? 네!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 로건아, 우리 바나나 먹을까요? 네, 해야지. 네. 로건아, 우리 바나나 먹을까?
네!
네! 로건이 바나나 먹. 여기 있어, 로건아. 바나나 먹을까?
네!
네! 잘했어. 고마워, 로건아. 바나나 먹어. 오, 어이? 뭐야? 이? 왜 장난쳐? 이? 아, 행복한 우리 로건입니다. 바나나 맛있게 먹어, 우리 로건이.